안녕하세요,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구월의 운세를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삶에 큰 전환점을 가져다 줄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만의 특별한 소원을 댓글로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현실이 되는 경험을 했다고 하네요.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것입니다. 구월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호랑이띠는 언제나 강한 에너지와 용기를 지니고 있지만 이번 구월에는 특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으니 제가 하나하나 찬찬히 풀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구월 운세가 여러분의 하반기 운명을 크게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호랑이띠 여러분의 구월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범띠의 전체적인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호랑이띠는 특히 강한 기운을 가진 분들입니다. 천성적으로 강한 성격과 리더십을 타고나 언제나 앞장서서 인생의 길을 개척하는 분들이죠. 호랑이띠는 그야말로 용맹함의 상징으로 도전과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 나서면 누구보다 앞서가려 하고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어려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들의 강한 의지는 항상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강한 불꽃은 그만큼 꺼지기 쉬운 법이죠. 감정의 기복이 커서 때로는 급작스러운 결정으로 인해 주변과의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호랑이띠는 자존심이 강해 남의 도움을 받기보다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존심이 때로는 독이 되어 고독과 외로움을 자초하기도 합니다. 스스로 모든 것을 짊어지려고 할 때 그 고독한 마음을 잘 어루만져야 합니다. 너무 독단적이지 않도록 경계하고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호랑이띠는 세상에서 큰 성과를 이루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이란 것이 단지 자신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주변의 조언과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강한 운을 타고난 여러분이지만 그 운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호랑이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올해 매우 긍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재정적인 길이 활짝 열리니 금전적인 기회가 풍성하게 찾아올 것입니다. 이번 구월에는 특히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큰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그동안의 고생이 보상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에서도 좋은 기운이 흐르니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 행동한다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 호랑이띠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기회와 전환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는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공덕과 노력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하반기에는 큰 성과와 번영이 따라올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운을 받아들일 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번 구월에는 여러분의 재물운을 믿고 신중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특히 무인생, 병인생, 갑인생, 임인생, 경인생 등 각 연령대별로 중요한 변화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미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지금부터 전하는 조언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월의 운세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귀한 시간에 좋은 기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무인생 천구백구십팔 년생 이십칠 세. 무인생 호랑이띠 여러분, 구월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은 원래 독립적이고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스스로 모든 일을 처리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나 혼자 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여러분이지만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것이 더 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그들이 주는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그렇게 하면 생각지도 못한 큰 기회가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특히 금의 기운을 가까이 하시면 좋습니다. 금의 기운은 여러분에게 권력, 재물, 건강을 모두 강화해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금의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는 활동이나 관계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를 잘 다스려야 운이 상승하니 이번 달은 인간관계에 중점을 두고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구월 십육일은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한 날이 될 것입니다. 이날에는 큰 재물운이 따를 가능성이 높으니 중요한 사업적 결정을 내리거나 투자를 하기에도 최적의 시기입니다. 또한 구월 사일, 육일, 십일, 이십이일, 이십육일, 이십팔일도 좋은 에너지가 흐르는 날들입니다. 이때 중요한 일정을 잡으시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즐겁게 보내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병인생 천구백팔십육 년생 삼십구 세. 병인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구월은 비즈니스와 인맥 덕을 크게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여러분이 주기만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이득이 돌아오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마음을 열고 베푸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인색하게 굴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운을 더욱 북돋아 줄 것입니다. 특히 장사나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이 대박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세상이 여러분에게 멍석을 깔아주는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마음껏 일해보세요. 이번 달에는 이건 좀 무리일까 싶은 일들도 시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영업시간을 조금 더 늘리거나 새로운 이벤트를 열어보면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손님이 몰려들 수 있습니다. 입소문이 나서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나 규모를 지나치게 확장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아직 무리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와도 욕심을 과하게 내면 운이 도망가 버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병인생 여러분은 원래 불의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구월에는 수의 기운이 들어와 불의 에너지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체력과 정신력이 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자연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나무가 많은 숲이나 공원을 산책하면서 에너지를 회복해보세요. 또한 이번 달에는 새로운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연애를 즐기세요. 결혼을 서두르기보다는 달콤한 연애를 즐기며 시간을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인연은 앞으로 여러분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갑인생 천구백칠십사 년생 오십일 세 갑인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구월에는 과거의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에 내린 결정들이 이제 와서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척과 관련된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에 보증을 섰거나 돈을 빌려줬던 일이 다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한 어려움은 금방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번 구월에는 재물운이 아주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특히 자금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목돈을 어떻게 관리할지 신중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예금으로 묶어두거나 새로운 대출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면 큰 재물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특히 구월 이일, 사일, 십일, 십이일, 십육일, 이십팔일은 재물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날들입니다. 이때 중요한 결정을 내려보세요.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을 진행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갑인생 여러분, 이번 구월은 한 번의 중요한 결정을 통해 인생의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냉정한 판단과 독립적인 성향을 잘 활용해 목표를 달성하세요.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신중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이번 달은 성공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인 일과 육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이 숫자들은 여러분의 재정적 기회를 강화해 줄 것입니다. 임인생 천구백육십이 년생 육십삼 세. 임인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구월은 금전운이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정도로 좋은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큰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가능성도 크니 어떻게 관리할지 미리 잘 고민해 보세요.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함부로 쓰기보다는 남은 하반기에 든든한 기반이 될 수 있도록 재투자를 고려해 보세요. 이때 불필요한 낭비는 절대 금물입니다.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여기저기 펑펑 쓰면 금세 없어져 버릴 수 있습니다. 차라리 재투자를 하거나 안전하게 자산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러나 금전운이 좋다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건강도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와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특히 이번 구월은 환절기이기 때문에 바이러스성 질환에 걸리기 쉬운 시기입니다. 손을 자주 씻고 외출할 때는 마스크도 철저히 착용하세요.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니 건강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합니다. 임인생 여러분, 이번 달에는 가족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가족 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여러분이 중심이 되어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색하지 않게 넉넉한 마음으로 가족과 지인들에게 베푸세요. 그렇게 하면 더 많은 도움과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을 잘 유지하고 협력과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면 이번 구월은 매우 성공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경인생 천구백오십 년생 칠십오 세. 경인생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 구월은 정말로 복이 넘쳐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큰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러나 이렇게 큰 복이 들어올 때일수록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돈이 들어왔다고 교만해지거나 자랑을 하게 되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친구들에게 돈 자랑을 하거나 자식들에게 한턱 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돈이 술술 빠져나가게 됩니다. 돈은 들어올 때도 있지만 나갈 때는 더 쉽게 나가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주변에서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함부로 돈을 빌려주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돈을 빌려주는 일은 최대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돈을 자랑하기보다는 조용히 그리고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푼이라도 가치 있게 활용하셔서 덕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 돈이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경인생 여러분, 이번 구월에는 길한 날과 흉한 날이 모두 찾아올 수 있습니다. 구월 사일, 십이일, 십육일, 이십일, 이십팔일은 길한 날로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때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구월 십삼일, 십구일, 이십삼일은 흉한 날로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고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신중하게 행동하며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운에서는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도 챙기셔야 합니다. 가족 중에 잔병치레를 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세요. 가까운 사람들의 건강에 신경을 쓰는 것이 이번 달 여러분의 건강운을 더욱 좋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구월 한 달을 더욱 행복하고 평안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구월은 경인생 여러분에게 많은 기회와 도전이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현명한 선택과 신중한 행동이 여러분의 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구월 호랑이띠의 운세가 한 번의 결정으로 크게 바뀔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신중하면서도 현명한 선택을 하셔서 하반기를 성공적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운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